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마열혈tv의 서재입니다. 보시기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보신후에 추천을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오늘 2021년 12월 3일인데요. 금요일입니다. 제 책상에 책이 또 도착했습니다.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교보문고에서 왔네요. 블록체인과 메타버스가 바꿀 거의 모든 돈의 미래 NFT 사용설명서 맷 포트나우, 큐에리슨 테리지음, 남경보 옮김, 이장우 감수. 여의도 책방에서 나왔습니다. 2021년 11월 22일판이고요. 가격은 18,000원입니다. 좋은 책 보내주신 여의도 책방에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. 빠르고 차분하게 읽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블록체인과 메타버스가 바꿀 거의 모든 돈의 미래 NFT 사용 설명서 맷 포트나우, 큐 해리슨 테리지음, 남경보 옮김 이장우 감수. 여의도 책방. 좋은 책 보내주신 여의도 책방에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. 18,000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